오늘 이십팔 일 일요일이고요. 지금 십팔 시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고추가 뿌리가 너무 흔들려서 이 단 맺었더니 좀 나아진 것 같고요. 아, 지금 가운데다가 추비를 했습니다. 아리랑을 좀 줬고요. 소주 한 컵 정도 해서 좀 줬습니다. 음, 이런 것들은 지금 아예 줄기가 너무 얇아서 큰일입니다. 찔러주는 거는 저 막걸리병 잘라가지고 난 저 엑셀 파이프 저걸로 줬습니다. 저 들깨도 좀 어떻게 좀 처리를 해야겠네요. 고추랑 다른 애들이 들깨에 치이네요. 하여튼 파는 잘 자라고 있고, 옥수수 벌써 옥수수도 지금 개판이네. 아, 예초도 한번 해야 될 것 같고요. 자주 못 들어오게 되니까 아, 관리가 잘 안 되네요. 맨날 아침 일찍 나와서 밤늦게 들어오니까. 하, 그래도 한 일주일에 두 번은 짬을 냈으면 합니다. 뿅.